저희 알짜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알짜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충주시 중앙탑면 루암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 면적이 매우 넓습니다. 창고나 대형 판매점, 근생시설 등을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위치 말씀드리겠습니다. 충주시 중앙탑면 루암리에 있습니다. 서충주와 충주 사이에 있습니다. 중앙탑공원 매우 가까이에 있습니다. 북충주 아이씨까지 약 칠 킬로미터 칠 분 정도 가실 수 있고요. 서충주 신도시까지 오, 육 분 정도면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충주 도심까지도 약 팔 분, 북쪽으로 십이 분 정도 가시면 금가면 가실 수 있는데요. 십구 번 국도 진입이기 때문에 원주나 제천 방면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쪽에 드림파크 산단도 조성이 되고 있죠. 오늘 매물로부터 매우 가까운 거리입니다. 오늘 매물 가까이에서 보시면요. 사 차선 도로변 서충주 충주 방향이고요. 우리 매물 여기에 있습니다. 대로변 삼거리 양방향 진입이 가능합니다. 삼거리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 본토지 있습니다. 매물의 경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매물 경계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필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필지와 필지 사이는 구거로 되어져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적 합계 천칠백육십사 평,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답인데요. 실제 이용상태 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매물의 매매가는요. 평당 오십만 원, 팔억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교통이 매우 편리한 위치, 천칠백 평이 넘는 대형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